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서머스 씨가 엄숙하게 말했다. 어서 끝내고 일하러 돌아가야지요. 누구 빠진 사람 있습니까?
덤바요!
몇몇 사람이 말했다.
덤바요, 덤바!
서머스 씨가 목록을 살피고는 말했다. 클라이드 덤바. 그렇군요. 다리가 부러졌다지요? 그럼 누가 대신 제비 뽑기를 하나요?
제가요!
한 여자가 말하자 서머스 씨가 돌아보았다. 부인이 대신하시는군요. 제비를 뽑을 만한 다 큰 아들은 없나요, 제인이? 서머스 씨와 다른 주민들 모두 답을 알더라도 감독인이 공식적으로 묻는 것이 관례였다. 서머스 씨가 예의상 흥미를 보이는 태도로 정중하게 기다리자 덤바 부인은 안타깝다는 어조로 대답했다. 호레이스는 이제 겨우 16살이에요. 올해는 제가 남편을 대신하는 편이 나을 듯합니다. 좋습니다. 서머스 씨는 들고 있던 목록에 메모를 했다. 그리고 물었다. 왓슨네는 아들이 올해 제비를 뽑나요? 군중 사이에서 꺽다리 소년이 손을 들었다.
여기 있습니다. 제가 어머니와 저를 대표해 제비를 뽑을 겁니다.
그가 초조하게 눈을 깜빡이며 꾸벅 인사를 하자 군중 사이에서 몇 사람이 말했다.
훌륭한 아들이야, 쟤. 이렇게 어엿한 아들이 있으니 자네 어머니는 얼마나 뿌듯하겠어. <laughs>
서머스 씨가 말했다. 그럼 모두 왔군요. 워너 영감님도 오셨나요?
여기 있네.
목소리가 들리자 서머스 씨는 고개를 끄덕여 인사했다. 목청을 가다듬은 서머스 씨가 목록을 보자 군중 사이에 불현듯 침묵이 내려앉았다. 서머스 씨가 소리쳤다. 모두 준비됐습니까? 자, 이제 각 집안 대표를 부르겠습니다. 성이 불린 사람은 앞으로 나와 상자에서 제비를 뽑으세요. 모두 다 뽑을 때까지 종이를 펼치지 말고 손에 꼭 쥐고 계세요. 아시겠죠? 무수히 반복된 일이라 사람들은 지시사항을 대충 흘려들었다. 대부분은 고개도 돌리지 않고 조용히 서서 입술을 혀로 축였다. 서머스 씨가 한 손을 높이 올리고서 말했다. 애덤스! 군중 사이에서 빠져나온 한 남자가 앞으로 나왔다. 안녕하십니까, 스티브. 서머스 씨가 인사하자 애덤스 씨도 대꾸했다. 안녕하세요, 조. 그들은 초조하고 뻣뻣한 미소를 서로에게 보냈다. 애덤스 씨가 검은 상자로 팔을 뻗어 접힌 종이를 꺼냈다. 그리고 종이의 한쪽 모서리를 꽉 쥔 채 돌아서서 서둘러 자리로 돌아갔다. 그는 가족에게서 약간 떨어져 서서 손을 내려다보지 않았다. 앨런! 서머스 씨가 호명했다. 앤더슨! <clears throat> 벤담!
자고 나면 또 제비뽑기 날이 되는 것 같아요. 들라클로아 부인이 뒷줄에 있던 그레이브스 부인에게 말했다. 바로 지난주에 제비를 뽑은 것만 같은데. 시간이 그렇게 손살같이 흐르다니. 그레이브스 부인이 대꾸했다. 클라크! 들라클루아! 우리 차례네요. 들라클루아 부인은 남편이 앞으로 나가는 동안 숨을 죽였다. 덤바! 서머스 씨가 말하자 덤바 부인이 침착하게 걸어갔다. 한 여자가 말했다. 잘 뽑아요, 제니. 다른 여자가 말했다. 저기 가는군. 다음은 우리 차례예요. 그레이브스 부인은 남편이 상자 옆에서 걸어나와 서머스 씨에게 진지하게 인사하고 제비를 뽑는 것을 주시했다. 이쯤 되자 군중 속 여기저기에서 남자들이 커다란 손에 접힌 종이 쪽을 쥐고서는 초조하게 뒤집고 또 뒤집었다. 덤바 부인은 제비를 꼭 쥔 채 두 아들과 함께 서 있었다. 하버트! 허친슨! 가요, 빌! 허친슨 부인이 말하자 주위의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렸다. 존스. 애덤스 씨는 바로 옆에 있는 워너 영감에게 말했다. 북쪽의 어느 마을에서는 더 이상 제비 뽑기를 하지 말자고 논의하는 모양이더군요. 워너 영감이 코웃음을 쳤다.
하! 어리석은 미치광이들. 응? 요즘 젊은 놈들은 입만 열면 불평불만이라니까. 조만간 동굴에서 원시 생활을 하자고, 더 이상 일하지 말자고 주장해댈 거야. 어디 한번 그렇게 살아보라고 해. 6월에 제비를 뽑아야 곡물이 금방 익는다고 옛 어른들이 말씀하셨지. 제비 뽑기를 안 하면 별꽃과 도토리로 끼니를 때우게 될 거야. 매년 해왔다고.
노인은 성마른 어조로 덧붙였다.
새파랗게 젊은 조 서머스가 모두와 농담을 해대는 꼴을 보는 것만으로도 속이 상하구만. <laughs> 어떤 곳에서는 이미 제비 뽑기를 없앴다고 하더라고요.
애덤스 씨가 말했다.
그래봐야 문제만 생겨.
워너 영감은 단호히 말했다.
요새 젊은 것들이란.
마틴! 보비 마틴은 아버지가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바라보았다. 오버다이크! 버시! 어서 마쳤으면 좋겠구나. 어서 마쳤으면 좋겠어. 덤바 부인이 큰아들에게 말했다. 거의 다 끝나가요. 아들이 대답했다. 어서 아버지한테 달려가 알릴 준비해. 덤바 부인이 말했다. 서머스 씨가 자기 이름을 부르더니 신중하게 앞으로 나와 상자에서 종이를 뽑았다. 그리고 소리쳤다. 워너!
77년간 제비 뽑기에 참여했지.
워너 영감은 군중 사이로 나아가며 말했다.
77번째야.
왓슨! 꺽다리 소년이 어색한 걸음으로 나아가자 누군가가 말했다.
긴장 풀어, 잭!
서머스 씨는 말했다. 천천히 하게 젊은이. 자니니! 숨죽인 듯한 긴 침묵이 이어졌다. 이윽고 서머스 씨가 제비를 공중에 쳐들고서 말했다.
펴봅시다, 여러분!
한동안은 누구도 움직이지 않았다. 그러더니 일제히 종이를 펼쳤다. 불현듯 여자들 모두가 동시에 떠들어댔다.
누구야? 누구래? 덤바야? 왓슨이야?
그러더니 사람들이 말하기 시작했다.
허친슨이야. 빌이 뽑았어. 빌 허친슨이 걸렸어.
아버지한테 어서 알리렴. 덤바 부인이 큰아들에게 말했다.
사람들은 허친슨 가족이 어디에 있는지 둘러보았다.